현관문을 열었는데 발 디딜 틈조차 없이 쓰레기가 산처럼 쌓여 있고 온 집안에 퀴퀴한 냄새가 진동한다면 여러분은 어떠실 것 같으세요? 저는 결혼 6년차 며느리 이진아인데요. 시댁문을 여는 순간 외칠 수밖에 없었죠. 여보, 여기 정말 사람이 살 수 있는 집이야? 남편은 멋쩍게 웃으며 말했어요.
응, 아버지 원래 저러셔.
네, 저는 지금 쓰레기 모으는 시아버지 때문에 노이로제에 걸릴 것 같아요. 저는 37살의 평범한 직장인이고 남편은 39살의 공무원이에요. 아직 아이는 없지만 조만간 아이를 가질 계획을 하고 있었죠. 저희 부부는 처음엔 정말 별 문제 없이 지내고 있었는데요. 시댁은 제가 태어나서 겪어보지 못한 종류의 난관이었어요. 말 그대로 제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곳이었죠. 시댁에 처음 인사드리러 갔을 때부터 뭔가 이상했었는데요. 현관문을 열자마자 코를 찌르는 쿰쿰하고 시큼한 냄새가 저를 맞이했고요. 그리고 벽에 닿을 만큼 높이 쌓여있는 박스들과 고장난 가전제품들이 제 눈을 의심하게 만들었죠. 한눈에 봐도 쓸모없는 것들이 집 안 곳곳에 꽉 차 있었는데요. 그때 처음으로 깨달았어요. 아, 이 집에는 뭔가 문제가 있구나. 보통의 집과는 다르구나. 남편에게 다시 한번 조심스럽게 물어봤죠. 여보, 아버님이 저런 걸 다 모으시는 거예요? 평소에도 다 이러세요? 남편은 한숨을 쉬며 답했어요. 응, 어릴 때부터 그랬어. 버리는 걸 못하셔. 다 쓸 데가 있다고. 저는 그저 그렇구나 하고 넘어갔었지만 사실 마음속으로는 뭔가 찝찝했었죠. 시아버지는 올해 73이신데요. 은퇴하신 지는 꽤 되셨어요. 예전에는 공장 근처에서 자재 정리 일을 하셨다고 하셨는데 그때부터 뭐든 버리는 걸 싫어하셨대요. 다 쓸 데가 있다는 말이 시아버지의 입버릇이셨죠. 고장난 믹서기 밑바닥이 다 닳아버린 냄비, 심지어 누가 버린 TV 리모컨이나 플라스틱 조각까지요. 눈에 보이면 무조건 집으로 가져오시는데요. 그리고 그걸 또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닦고 가지런히 쌓아두시는데 그게 거의 집 전체를 덮을 정도였어요. 처음에는 저도 그냥 어르신의 습관이려니 연세 드시면 그럴 수도 있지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기려고 했었는데요. 그런데 갈 때마다 상황이 점점 더 심각해지는 거예요. 부엌 조리대에는 음식 놓을 자리조차 없어져 버렸고요. 식탁은 온통 오래된 공구들과 알 수 없는 종이 상자에 점령당해서 식사도 바닥에 작은 상을 펴고 쭈그려 앉아서 해야 했어요.
솔직히 말하면 그때부터 시댁에 가는 게 너무나도 꺼려지기 시작했었는데요. 매번 시댁에 갈 때마다 제 옷에 그 쿰쿰하고 눅눅한 냄새가 배어드는 것 같아서 집에 오면 바로 옷을 벗어 세탁기에 던져넣곤 했었죠. 남편에게도 다시 한번 말했어요. 여보, 나 아무래도 시댁 가는 게 너무 힘들어. 이대로는 안 될 것 같아. 냄새도 너무 심하고 솔직히 좀 무서워. 한 번은 제가 정말 큰 용기를 내서 조심스럽게 시아버지께 말씀드렸어요. 아버님, 죄송하지만 이 물건들은 너무 위험하고 또 불편해요. 좀 정리하면 어떨까요? 저희가 같이 치워드릴까요? 이렇게 운을 떼는 순간 시아버지 얼굴이 확 굳어지시더니 딱 한마디를 내뱉으셨어요. 그냥 놔둬. 다 쓸 데가 있어. 그날 이후로 쓰레기 모으는 시아버지는 저를 대놓고 경계하기 시작하셨어요. 제가 시댁에 가면 물건에 손도 못 대게 하셨고, 한 번은 제가 실수로 방구석에 쌓여있던 종이박스를 옮기다가 화를 버럭 내시더라고요. 아니, 며느리가 돼서 남의 물건을 왜 함부로 치우느냐? 너 같은 애는 살림에 보탬도 안 되고 사고만 치는구나. 당장 치워. 그 박스 안에 있던 게 뭐냐면 오래된 가죽 가방이었어요. 손잡이도 떨어지고 곰팡이까지 핀 도저히 쓸 수 없는 물건이었는데요. 그때는 정말 너무 어이가 없어서 할 말을 잃었어요. 그 이후로는 시댁에 가면 늘 눈치를 보게 됐었는데요. 뭐라도 건드릴까봐 조심스러웠고 혹시라도 시아버지가 보고 계실까봐 불안하기까지 했죠. 집에 돌아와서 남편에게 이 일을 이야기하며 한숨만 쉬었는데요. 남편도 그저 고개를 젓더라고요. 여보, 나 정말 미칠 것 같아. 이 쓰레기 더미 때문에 노이로제 걸릴 지경이야. 우리 나중에 애라도 생기면 어떻게 이 집에 데리고 시댁에 가겠어? 정말 진지하게 물었죠. 남편도 처음엔 제 얘기를 말없이 듣기만 하더니 나중에는 아버지한테 슬쩍 이 문제를 꺼냈대요. 아버지, 집이 너무 복잡하니까 조금만 정리하면 어떻겠어요? 먼지도 너무 많고요. 건강에도 안 좋을 것 같아요. 그랬더니 쓰레기 모으는 시아버지가 크게 화를 내시고는 며칠 동안 남편에게 말도 안 하셨대요. 너까지 왜 그러냐? 내 마누라 말만 듣고 애비한테 대드느냐? 다 필요해서 모아둔 거다. 쓸데없는 소리 말고 내 일이나 신경 써라. 남편도 많이 힘들어하는 것 같았지만 딱히 방법이 없는 것처럼 보였죠. 아버지 고집을 꺾기가 어렵다는 말만 반복했었는데요. 그때부터 남편도 시댁 가는 걸 피하기 시작했어요. 주말에도 아버지 집에 가면 불편하다면서 자꾸만 밖으로 돌려고 했었죠.
결정적인 건 지난 설이었어요. 친척들이 다 모여서 오랜만에 북적거리는 날이었는데 어린 조카들이 방에 들어가다 넘어졌거든요. 왜 넘어졌냐면 온통 쌓여있는 쓰레기 더미에 걸려서였죠. 아이가 입술이 찢어져서 피가 철철 났는데도 쓰레기 모으는 시아버지는 꿈쩍도 안 하셨어요. 오히려 혀를 차면서 그러시더라고요. 괜찮다, 괜찮아. 별거 아니다. 시어머니께서는 옆에서 아이들이 조심성이 없다고 말씀하셨는데요. 저는 속으로 정말 이러고도 어른이라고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죠. 그 모든 상황이 저를 더욱 힘들게 했었는데요. 결국 그날 밤 저는 남편에게 단호하게 말했어요. 나 더 이상 이 집에는 못 가. 이대로는 안 되겠어, 여보. 이혼을 하든 뭘 하든 나는 이 시댁이랑은 더 이상 관계를 못 맺겠어. 그날 이후로 저는 시댁에 안 가겠다고 남편에게 선언했어요. 다행히 남편도 제 마음을 이해해줬고요. 당신이 그렇게 힘들어하는데 어떻게 가라고 할 수 있겠어? 내가 아버지께 다시 말씀드려볼게. 하지만 문제는 그 다음이었어요. 시어머니가 저에게 전화를 하셔서 대뜸 그러시더라고요. 아가, 내가 그렇게 유난을 떨어서야 되겠니? 남의 집안일에 왜 자꾸 감나라 배나라 하는 거니? 내 시아버지가 평생 모아온 건데 내가 뭔데 그걸 치우라 마라 하는 거야? 제가 뭐라고 반박하기도 전에 온갖 서운함을 쏟아내셨어요. 어머님, 저도 어머님 댁 안전하고 깨끗했으면 좋겠어요. 아이들도 안전하게 갈 수 있게요. 그만하고 내 집 살림이나 신경 써. 그날부터 시어머니와의 사이도 급격히 어색해지기 시작했어요. 명절 때도 시댁에 가지 않고 친정에서 보냈는데요. 시어머니는 다른 친척들에게 진아가 시댁에 안 온다. 고집이 세서 말을 듣지 않는다. 결혼 전에는 안 그랬는데 사람이 변했다고 제 흉을 보셨다고 하더라고요. 어떻게 저렇게까지 남의 마음을 모를까, 정말 답이 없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죠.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이 상황은 정상적이지 않다는 결론에 도달하게 돼요. 이 문제 때문에 남편과도 가끔 다투게 되는데요. 남편은 여보, 아버지도 연세가 있으셔서 그래. 좀 이해해드리면 안 될까? 아버지가 원래 성격이 강하시잖아. 그럼 여보가 아버지랑 살던가. 나는 더 이상 못 참겠어. 내가 지금 이혼 얘기까지 하고 싶지는 않아, 정말. 여보도 이제 선택해야 할 때가 온 것 같아. 결혼 생활이 시댁 때문에 이렇게까지 힘들어질 줄은 정말 몰랐어요. 제 삶이 온통 시댁의 쓰레기 때문에 망가지는 것 같은 기분이에요.
시아버지는 결국 변화하지 않으실 것 같고 저는 이대로 계속 참고 살아야 할까요? 여러분이라면 이런 시댁 계속 오갈 수 있겠어요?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.